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천사타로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의 주제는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 띠별로 과연 어떤 띠가 좋고 어떤 띠가 나쁜지, 어, 좋은 띠 세 가지, 나쁜 띠 세 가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카드를 섞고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쥐띠, 그 다음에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이렇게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키워드 하나씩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키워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쥐띠. 자, 우리 쥐띠 여러분들 이동수, 어, 어디를 움직이거나, 어, 혹은 이직을 한다거나 이사를 한다던가 하는, 어, 이동이 많아질 거다. 어, 이동이 잦아질 거다.
음. 자, 그래서 어, 조금 많이 움직이실 텐데 어, 움직이시면 돼요. 어. 움직여야 되는 해는 진짜 움직이셔야 돼요. 음. 가만히 있어야 될 때는 가만히 있어야 되고 움직일 때 움직여야 되고 우리 쥐띠 여러분들은 이제 움직이셔라. 어. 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요, 조금 내가 뭔가 실망하고 내가 조금 어, 속상해 할 일이 있다. 어. 내가 조금 어, 고개 숙일 일이 있다. 어. 음. 물론 내가 조금 잘 될 수도 있어요. 어. 우리 소띠 여러분들 어, 좀 잘 될 수도 있어요. 왜? 어, 이걸 이겨내면 돼. 이 슬픔을 내가 견뎌내고 이 좌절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해 나가면 돼요. 어. 자, 그리고 호랑이띠, 어, 순수, 음. 착한 이미지. 어, 호랑이라고 해서 이런 무서운 이미지 말고 조금 착한 이미지를 어, 조금 음, 보여줄 수 있다. 어. 호랑이라 해서 뭐 기가 세고 조금 그렇게 알고 있지만은 어, 좀 그렇지 않은 좀 다른 모습을 어, 보여준다. 음. 그래서 어, 호랑이 분들 어, 괜찮을 거예요. 자, 열심히 노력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분명해야 됩니다. 음. 그냥 막 이, 저 이것도 갖고 싶어 저것도 갖고 싶어 그거 안 되면 예, 그거 안 되고요. 음. 그리고 좀 적당히 순수했으면 좋겠다. 음. 자, 토끼띠 어, 떠나간다. 음. 사람의 곁이든 음. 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든 간에 어, 조금 음, 떠날 수가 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용띠 평화와 행복. 음. 가족 간의 평화도 오고요. 어, 주변 사람들 뭐 인간관계 굉장히 행복하고 굉장히 평화가 찾아온다. 어, 조금 많이 싸웠다. 어, 혹은 잦은 다툼이 있으셨던 분들, 어, 이천이십육 년 괜찮아질 겁니다. 하지만 방심하면 안 돼요. 예. 잘못하는 순간 또 큰 실수가 이어질 수 있다. 음.
자, 뱀띠는 싸움, 다툼수 조심하셔야 돼요. 어, 조금 사람들하고 덜 싸우셔야 되고, 조금 기를 좀 죽이세요. 어, 화를 좀 죽이세요. 응. 내가 그냥 짜증난다고 내가 화낸다고 그냥, 어, 막 싸우려고 막 대들고, 응? 그러시면 안 돼요. 어. 혹시라도 몸이 먼저 나갈 사이다. 말보다 몸이다. 그러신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된다. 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으로 볼 것은 이제 말띠인데, 자, 우리 말띠 여러분들은요, 하나만 하세요. 음. 원래 말띠가 좀 빠르잖아요. 음. 빠르고 또 굉장히 또 추진력이 강한데, 음. 아무리 내가 조금, 음, 속도가 빨라도 하나하나씩 천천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은 거 하면은, 어, 본인도 힘들고, 어, 남들도, 어, 좀 안 좋게 볼 수 있어요. 어? 내가 하나를 하면은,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하는데, 이, 두 개 이상 하는 순간부터, 이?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요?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세요. 자, 양띠. 양띠는요, 사업하시는 분들, 일하시는 분들, 어, 승진할 수 있고요. 좋은 일이 있어요. 음, 내가 조금만 열심히 해준다면은 사업도 대박나고요. 승진도 할 수 있어요. 굉장히 대박날 수 있다. 연애도 할 수 있고, 단, 어, 조금은 내가, 어, 풀어줘야 된다. 어, 너무 칼처럼, 어? 너무 단답적이고, 어? 너무 조금 단호한 거보다는, 어? 조금 그래도, 음, 착하고 좀 차분차분한 게 예, 좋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 원숭이 분들은요, 재밌게 사세요. 음, 조금, 음, 이분들은 내가 조금 재미없는 일을 좀 해야 될 수가 있어요. 내가 조금 하기 싫은 일을 좀 해야 될 수 있고, 응? 내가 조금 원하는 대로 안 돼서 내가 조금 헤매고 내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즐겨라. 응. 인생은 즐기는 거예요. 응, 잘 즐기셔라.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닭띠. 닭띠 분들은 어, 행복하게 사세요. 음. 무슨 말이냐? 어, 이 닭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뭔가 조금 내가, 어, 올해 뭔가 목표가 있을 거예요. 특히 뭐 승진이라던가, 어, 혹은 뭐 어떠한 성취 같은 거, 어, 어떠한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순리대로 안 풀려요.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응. 그러니까, 어? 아, 나, 나 왜 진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까? 내 왜 순리대로 안 될까? 막 짜증 부리고, 응? 투정 부리고 그러지 말고, 어, 조금 차근차근, 응? 천천히, 응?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우리 개띠 여러분들, 음, 본인에게, 어, 복이 온다. 어, 뭐 연애라던가, 인간관계, 어, 이런 삶과 관련된 거에 대해서, 어, 복이 찾아온다. 어. 자, 근데 이거 화살이죠. 가려서 받아야 된다. 어, 복도 좋은 복이 있지만은, 어, 복인 척하면서 본인에게 나쁘게 악영향을 주는 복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심해야 한다. 음. 자, 그 다음 봐볼게요. 마지막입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 돼지띠 분들은요, 밥그릇을 지키세요. 응, 내 밥그릇, 응? 내 먹을 거, 응? 혹은 내가 벌어가야 될 돈 잘 지키세요. 남들이 뺏어갈 수도 있고요. 혹은 본인이 본의 아니게 남에게 많이 퍼줄 수도 있어요. 내가 져줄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사람이 물론 가끔씩 져줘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근데 너무 져주면은, 어, 본인도 손해, 어, 본인에게도 피해가 찾아오니까, 어, 적당히 내 밥그릇, 어, 내 먹을 것을 잘 지켜라. 음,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베스트 띠 뽑아볼게요. 자, 이천이십육 년 <clears throat> 좋은 띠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자, 삼 위는요. 어, 삼 위는 바로, 바로 축하드립니다. 개띠. 어. 개띠 여러분들, 어. 내가 조금 가려받아야 되긴 하지만은, 어, 그래도, 음, 잘 가려만 맞는다면은 좋은 것들 오기 때문에 괜찮다. 자, 이 위. 바로, 바로, 바로. 축하드립니다. 양띠. 어. 사업, 승진, 연애, 굿. 대박 날 거예요. 자, 대망의 일 위. 과연, 자, 어떤 걸까요? 어, 카드부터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거 하나 있죠? 축하드립니다. 용띠 여러분들. 굉장히 잘 될 거다. 음. 자, 그러면 안 좋은 띠 탑삼 뽑아볼게요. 자, 먼저 삼 위. 삼 위는요. 과연 두구두구두구. 원숭이띠. 음. 왜냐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너무 안 돼. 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되고, 응? 내 바람과 목표를 이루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이걸 즐겨야 된다? 굉장히 힘들겠죠? 자, 이 위. 이 위. 자, 두구두구두구. 어, 이 위는요. 바로 돼지띠. 음, 올해 삼재죠? 올해 삼재인데, 어, 돼지띠 조금 힘들 겁니다. 왜? 내가 많이 져줘야 돼. 음, 내가 져주고 내가 좀 뺏길 일이 많아요. 음, 잘 지켜야 되는데 그게 또 맘처럼, 음, 또 쉬운 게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돼지띠. 자, 대망의 안 좋은 띠 일 위. 이것도 카드가 딱 보면 안 좋은 거 하나 있죠? 대망의 일 위는요, 뱀띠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뱀띠였는데 그래도 힘들 거다. 자, 어, 그러면은 여기 안 나온 띠들은 몇 등인가 할 수 있어서 제가, 어, 조금 나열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탑삼 발표를 했고, 자, 그러면은 제가, 어, 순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자, 사 위에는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 올라가겠고요. 어. 그 다음에 구 등, 구 등에는요, 닭띠. 음. 그 다음에 어, 토끼띠. 그 다음에 소띠. 그 다음에 말띠, 호랑이띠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순위를 어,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일 위는 양띠요. 아니, 자, 자, 아니죠. 다시 부를게요. 자, 일 위는 용띠요. 이 위는 양띠요. 삼 위는 개띠요. 사 위는 쥐띠요. 자, 그 다음에 호랑이띠요. 그 다음에 말띠요. 그 다음에 소띠요. 그 다음에 토끼띠요. 그 다음에 닭띠요. 그 다음에 원숭이띠요. 그 다음에 돼지띠요. 마지막은 뱀띠가 되겠습니다. 음, 조금 어, 제가 좀 실수, 실수했나요? 네, 그렇다면은 어쩔 수 없네요. <laughs> 네, 조금 실수가 있었다면 죄송하고요. 아무튼 요렇게 영상을 찍어 봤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조언 뽑고 마무리를 할 건데, 어. 자, 띠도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의 그, 게 있는 거 아시죠? 어, 말띠로 예를 들자면은, 어, 병오년, 무오년, 경오년, 임오년, 갑오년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띠 안에서도, 어, 어떤 게 조금 안 좋고 어떤 게 좀 좋은지, 어, 제가, 어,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조언 카드 뽑고 마무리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음. 자, 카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 열두 장을 다 뽑는 건 무리고, 어, 이렇게 여섯 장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육 번 중에 원하는 거 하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는 거 하나요. 하나만 고르시오. 하나만 고르시오. 하나만. 고르셨나요? 자, 일 번 뽑으신 분들 다 평화적인 해결. 어, 이거는 아까 우리, 어, 용띠, 용띠가 아니라 뱀띠 분들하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띠 분들 얘기 같네요. 어, 평화적으로 해결하십시오. 싸우지 말고. 이 번 뽑으신 분들, 상황이 나아진다. 어, 괜찮아질 거다. 어, 음, 이거는 아까 뭐 좋다고 얘기한 띠 중에 있겠죠? 음, 용띠, 양띠, 음, 요분들 얘기하지 않을까 싶네요. 괜찮아지니까. 자, 너에게 달려있어. 어, 너의 힘에 달려있어는 우리 말띠, 그리고 소띠. 음. 그 다음 봐볼까요? 정보를 많이 찾아라. 어. 이거는 쥐띠. 음. 그 다음에 개띠분들. 명상. 명상, 명상을 하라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호랑이 토끼. 어. 그러면은 마지막은 안 나온 띠겠죠? 적극적으로 행동해라. 음. 뭐 이거는 뭐 띠 상관없어요. 근데 어, 이 띠하고 조금 어울리는 말이 아닌가 하고 얘기를 해봤을 뿐이고요. 뭐 여러분들 고른 게 여러분들한테 어, 답이 된다는 뜻이겠죠. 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천사타로의 첫 번째 타로 영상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작년에 되게 힘들고 되게 어려우셨잖아요. 어, 올해는 굉장히 잘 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래요. 어, 그리고 주의할 거. 자, 여기서 어, 난 좋은 띠니까 막 살아야지. 예, 절대 안 되고요. 아, 나 올, 올해도 안 좋은 띠네. 아, 나 올해 안 좋다네. 그렇다고 해서 슬퍼하거나 어, 주눅들지 마세요. 어, 타로는 음, 타로일 뿐, 음, 여러분들 믿고 싶은 만큼 믿으시면 됩니다. 음. 아, 근데 잘 되고 싶다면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댓글에 여러분들 원하는 소원 하나 적어주시면은, 어, 제가 나중에, 어, 쇼츠나 뭐 롱폼 영상에서 이렇게 기도 영상 같은 거 찍을 때, 어, 닉네임 호명하면서, 어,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천사타로 첫 번째 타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붉은 말의 해 병오년 모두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